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안녕하세요, 관암입니다. 네, 농장에 왔습니다. 닭들이 <laughs> 쫓아와가지고 먹이 주는 거를 알고 있어요. 먹이 주는 거를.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지나갈 때마다 옆에서 이제 서성거리고 있어요. 네, 이렇게 서성거리고 있습니다. 네, 계속 쫓아오죠. 네, 계속 쫓아와요. 계속. 네, 이렇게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 예, 이렇게 이제 과수원에 이제 아직 크지 않은 상태라서 예, 닭들이 그냥 자유롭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예, 닭 먹이를 주려고 왔습니다. 예, 이렇게 먹이를 주면 네. 쟤는 깃털이 이제 뽑혔어요. 네, 위에 깃털이 이렇게 아무래도 힘이 약하게 되면 싸움에서 밀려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장닭 한 마리에 지금 예, 암닭 6마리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앞에서 이렇게 찍어도 예, 도망가지가 않습니다. 예, 이제 오래 봤다 이건가? 원래 이제 닭들이나 이런 사람 가면 도망가거든요. 예, 근데 이제 예, 이렇게 도망 안 가고요. 바로 앞에서 이제 먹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산란용 사료라서요. 예, 이걸 먹으면 알을 잘 낳아요. 예, 그럼 알이 얘네들은 이제 사료를 먹게 하고 저는 알을 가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 3개밖에 없네. 아, 참. 2개만 가져가야지. 예, 이렇게 알 하나를 저번에 놨던 건데 이제 2개밖에 안 났어요.
근데 이제 청계는 저번에도 보니까 딴 데 놨더라고요. 제가 지금 못 찾고 있어요. 예, 청계닭은 알을 지금 다른 데, 저번에도 제가 이제 다른 데서 발견을 했는데, 근데 이 넓은 이제 여기 이제 하우스 안에서, 예, 이제 찾아야 돼요. 예, 한번 정말 어디서 났는지, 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이다 진짜. 여기도 알 하나 나왔어. 와, 대박이다. 와, 여기도 다 알 한 마리 여기 이제 연장통 있는데 여기 났어요. 와, 진짜 알 어디 막 났는지 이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오, 알 찾아야 되네. 알 찾아야 돼. 대박이다, 대박. 예, 하우스 안을 이잡듯이 뒤졌는데 계란을 못 찾았습니다. 분명 청계가 어디 나왔을 텐데, 예전에 제가 저기 열풍기 밑에서 청계가 알 엄청 많이 나온 거를 발견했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 낳지 말라고 다른 데 낳으라고 그 닭장 안에 낳으라고 다 빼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알 낳지를 않고 닭장 안에도 안 낳아요. 그 말은 이제 다른 데 낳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닭장에서 두 개 한 거 하고요. 아까 저기 신발장에서 또 좀 저기 약간 좀 멍청한 <laughs> 닭인지 뭔지, 예, 저기 연장통에서 또, 예, 발견해가지고 이제 세 개 찾았습니다. 세 개. 예, 근데 이제 청계는 하나도 못 찾았어요. 예, 빨리 청계, 아, 여기저기 다 봤는데 청계를 못 찾아가지고요. 예, 일단은 청계닭은, 예, 지금 없습니다. 아무튼, 예, 이제 제가 이제 닭 키우는 방법이나 뭐 이런 걸 잘 몰라서, 예, 이제 풀어놔두고 이제 닭장 안에 갇혔다가 이제 풀면 닭장 안에서 알도 낳고 잠도 자고 할 것이다, 이제 막연한 제 생각이었는데, 모르겠어요. 이제 청계닭이랑 일반 닭이랑 있어서, 둘이 이제 어울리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일반 닭들은 이제 우리 안에서 낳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청계닭은 거기에 알을 안 낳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 낳았다는 건데, 예, 그거는 이제 제가 더 찾아봐야 될 거고요. 일단 닭 키우는 방법도 이제 두 개 이제 종류가 틀리면 이제 다른 데 이제 알을 같이 이제 알 품고 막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뭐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 예, 어쨌든 예, 이제 농장에서 닭 알을 찾다가 예, 다 못 찾았는데요. 예, 관암이었고요. 다음에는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